나이트엘프. 영웅만 갖고 놀아도 되겠는데요. 나이트엘프 나왔으니까 영웅 나오는 거 보고 놀게요. 딱 맵도 용캠도 있고 너무 좋네요.
금이 부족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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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 금이 부족합니다.
한번 봅시다. 상대 종족이 뭔지.
금이 부족합니다.
준비됐어. 기다리고 있어. 어서 지시를. 어디로 가면 돼? 명령을 내려. 알겠어.
한판 붙어볼까?
어서 지시를.
오, 마킹은 좋죠.
어디로 가면 돼? 너무 싱겁군.
달샘을 더 만드십시오.
설명은 됐어.
한번 날 뛰어볼까?
명령을 내려.
뭔가 할 일 좀 주게.
기다리고 있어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언데드 패멀할 것 같은데.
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
언데드 만나면 항상 그거 조심해야 돼.
시작하니? 지금 가고 있네.
와, 이거 그거 해도 된다. 그 뭐냐, 패멀 먹고 그 해골 러쉬 해도 된다. 인정 인정.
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 할 일 좀 주게.
역시 패멀.
한번 날 뛰어볼까?
솔직히 대놓고 멀티 먹고 싶은데 저도
뭔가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이게 마킹으로는 저기를 잡기가 몸대고 잡기 좀 무서워서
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.
할 일 좀 주게. 뭔가
반대부터 잡읍시다.
어서 지시를.
한번 날 뛰어볼까?
아, 저 뭐냐. 잠깐만, 이거 장풍이면 wisp 한 방에 다 죽는다.
한번 날 뛰어볼까?
진짜 이거 그 뭐지?
뭔가 가자.
해골 러쉬하면 졌는데?
뭔가 할 일 좀 주게. 뭔가 할 일 좀 주게. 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 잘 보라. 한번 날 뛰어볼까?
금이 부족합니다.
뭔가 할 일 좀 주게. 뭔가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다들 준비나 해라. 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 할 일 좀 주게.
자, 일단 3렙은 잘 찍었는데,
한번 날 뛰어볼까? 박살 내주마. 뭔가 할 일 좀 주게. 뭔가 훌륭하군.
아이고,
저리 비켜. 지금 가고 있네. 가자고.
상대 영웅이 너무 좋아서.
뭔가 할 일 좀 주게. 저리 비켜. 한번 날 뛰어볼까? 훌륭하고. 뭔가 저리 비켜.
자, 이거
뭔가 한번 날 뛰어볼까?
여기 잡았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 3을 찍어야 되니까 상대도.
지금 가고 있네. 훌륭하군. 뭔가 할 일 좀 주게.
혼자 가자, 혼자 가자.
대이와리 왕가.
뭔가 한번 날 뛰어볼까?
아, 이미 잡았네. 미친.
누굴 죽여줄까? 도끼 맛 좀 보여줄까?
뭔가 할 일 좀 주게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가자.
누굴 죽여줄까? 도끼 맛 좀 보여줄까?
훌륭하군.
이건 볼트 하는 게 낫겠네요.
가자.
한 방에 죽여야 되니까 약간 워든한다
좋다. 기꺼이.
건설이
생각하고.
뭔가 할 일 좀 주게.
완료됐습니다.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뭔가 지금 가고 있네. 저리 비켜.
누굴 죽여줄까?
한번 날 뛰어볼까?
좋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한번 날 뛰어볼까? 전투 태세. 지금 가고 있네. 훌륭하고.
누굴 죽여줄까?
썰레주마.
업그레이드 완료.
저리 비켜. 가자.
다음 슬립.
뭔가 할 일 좀 주게.
네, 장풍 이 스킬이죠. 한 번
지금 가고 있네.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더 뺄게요, 슬립. 우와, 씨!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.
아, 요즘 왜 이렇게 이게 스킬이 자꾸 씹히냐. 허허, 큰일 났구만.
좋다.
누굴 죽여줄까? 대이월이 왕가.
누가 한판 붙어볼 테니.
뭘 원하나?
훌륭한.
이 좋다. 기꺼이.
한번 날 뛰어볼까?
또 가속의 장갑 같은 거나 나오고 이런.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.
이 좋다. 알겠다.
저리 비켜. 뭔가 할 일 좀 주게.
누굴 죽여줄까?
가자고.
금이 부족합니다.
장풍이 스킬 레벨 높으니까 이거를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한번 날 뛰어볼까?
잘 해야 돼요.
뭘 원하나? 누굴 죽여줄까?
금이 부족합니다.
한 방에 안 죽게끔
알겠다.
뭔가 할 일 좀 주게.
잘 해야 됩니다. 막 다 이렇게 막 섞어놔야 돼요.
뭔가 응?
이 좋다. 내가 왔노라.
훌륭하고.
무슨 하찮은 부탁을
아, 필로드.
가자.
하러 왔느냐?
아, 필로드 너무 안 좋은데?
뭔가 지금 가고 있네. 뭔가 할 일 좀 주게. 한번 날 뛰어볼까?
금이 부족합니다.
뭔가 응?
대체 무슨 속셈이냐?
뭔가 할 일 좀 주게. 한번 날 뛰어볼까?
이게 뭔가 방역이 있어서 좋을 것
비켜.
내 시간을
같은데 안 좋아요.
응?
낭비하지 마라.
한번 날 뛰어볼까?
못 버티더라고요, 데미지를.
뭔가 할 일 좀 주게.
그래도 클리빙을 하는 게 좋아 보이죠, 이거랑.
훌륭하고. 뭔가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내 앞에 전율해라.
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 할 일 좀 주게.
아이고, 야, 뭐하냐.
뭔가
뭘 원하나?
기다리고 있어.
와, 이런.
빠질 준비나 해라.
뭘 원하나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뭔가 한번 날 뛰어볼까?
금이 부족합니다.
뭔가 할 일 좀 주게.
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.
한번 날 뛰어볼까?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?
응?
좋아. 이거는 괜찮은 교환이야.
뭔가
뭘 원하나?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아, 광활한 자연이야.
뭔가 할 일 좀 주게.
안녕하세요.
응? 뭔가 할 일 좀 주게.
대체 무슨 속셈이냐?
가자고. 뭔가 한번 날 뛰어볼까?
잘 봐야 됩니다.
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 응? 뭔가 할 일 좀 주게.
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.
지금 가고 있네.
왜 하필.
저리 비켜.
아.
응?
누가 침략하고 있나요?
뭔가 할 일 좀 주게.
아, 광활한 자연이야.
한번 날 뛰어볼까? 지금 가고 있네.
오이씨, 무슨.
저리 비켜. 잘 다들 준비나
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 해보죠.
뭔가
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?
연구 완료.
누가 침략하고 있나요?
한번 날 뛰어볼까? 훌륭하고
내 앞에 전율해라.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?
제가 한번 이걸로 이겼거든요.
연구 완료.
아까 이 친구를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타이던터스에서 고기차 그걸로 이겼는데, 아, 똑같이 당하겠다 이거.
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
한번 날 뛰어볼까?
내 막는 법 한번 보여줘야겠네요.
안녕하세요.
뭔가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뭔가 할 일 좀 주게. 뭔가
지금 위습도 딱히 죽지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?
한번 날 뛰어볼까?
어디로 가면 돼?
할 일 좀 주게.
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.
뭔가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좀 주게.
뭐야, 에이 아니네. 벤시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나무들을 위하여.
한번 날 뛰어볼까?
낭비하지 마라.
뭔가 할 일 좀 주게.
바이바이. 아, 안 돼.
연구 완료.
근데 이게 더 비싸요, 핀드가.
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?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? 명령을 내려.
한번 날 뛰어볼까? 박살내주마. 지금 가고 있네.
내 앞에 전율해라.
지금 가고 있네. 뭔가
벤시면은 뭐 여유로운데?
주게.
아니, 서드를 뽑을지 말지 좀 고민되긴 하네요.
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한번 날 뛰어볼까?
업그레이드 완료.
안녕하세요.
뭔가 박살내주마.
뽑자. 불마가 나올 수도 있고. 템이 이렇게 나왔는데.
뭔가 할 일 좀 주게. 한번 날 뛰어볼까?
거기엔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.
가자고. 뭔가 할 일 좀 주게. 가자고. 한번 날 뛰어볼까?
연구 완료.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.
무슨 하찮은 부탁을
누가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.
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 할 일 좀 주게.
대체 무슨 속셈인가?
어허.
다들 준비나 해라.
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
좀 보여줄까?
아, 시크론 또 뭐야?
안녕하세요. 해보죠.
연구 완료.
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?
연구 완료.
지금 가고 있네. 뭔가.
대체 무슨 속셈이냐? 학살의 전장으로
뭔가.
오! 오씨.
뭔가 할 일 좀 주게.
오, 아크메이지.
필요하오?
근데 쓸모가 없어.
한번 날 뛰어볼까?
내 앞에 전율해라.
뭐요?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비켜. 뻗을 준비나
누가 침략하고 있나요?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한번 날 뛰어볼까? 훌륭하고. 어서 말하시오.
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.
어서 말하시오.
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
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? 좀 주게. 지금 가고 있네. 뭔가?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뭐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?
이야, 이거 6해결도 가능하겠다.
대체 무슨 속셈?
어서 말하시오.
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.
필요하오?
연구 완료.
너무 별론데?
한번 날 뛰어볼까?
내 앞에
왜 이렇게 구려 보이지?
어서 말하시오. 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완벽해. 저리 비켜. 가자고. 내 도움이라도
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?
한번 날 뛰어볼까?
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.
무슨 일이요?
대체 무슨 속셈이냐?
어서 말하시오. 뭐요? 가자고. 어서 말하시오.
내 시간을
진짜 구려 보인다.
그러겠소.
뭔가 세 보이는 게 1도 없네요.
뛰어볼까?
안녕하세요.
뭔가? 뭔가?
뺏고 싶지만
한번 날 뛰어볼까? 훌륭하고.
뺏을 수 있는 게 딱히 없어요.
일 좀 주게.
지상 병력을 안 갔기 때문에.
뛰어볼까? 저리 비켜. 지금 가고 있네. 지금 가고 있네.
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
대체 무슨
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?
훌륭하고.
오,
앞에 전율해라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잠깐만, 나가 안 샀다.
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오? 뭔가 세 보이는데? 갑자기?
연구 완료.
마나가 부족합니다.
공속 좀 빠른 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뭔가?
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
내 앞에 전율해라.
무슨 일이? 뭔가 할 일 좀 주게. 저리 비켜. 지금 가고 있네. 가자고. 한번 날 뛰어볼까? 뭔가? 뭔가? 한번 날 뛰어볼까?
대체 무슨 속셈이냐?
뭐요? 좋았어.
가자.
뭔가 할 일 좀 주게.
키메라 없어도 이길 것 같긴 해요. 지금 보니까.
대체 무슨 속셈이냐?
뭔가 할 일 좀 주게. 한번 날 뛰어볼까?
뭘 도와드릴까?
뭔가
딱 싸움을 걸면서 홀 까버려야겠다.
한번 날 뛰어볼까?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할 일 좀 주게. 전투 태세. 가자고. 뭔가
연구 완료.
안녕하세요.
한번 날 뛰어볼까?
누가 침략하고 있나요?
연구 완료.
누가 침략하고 있나요? 기꺼이.
내 앞에 전율해라.
오씨, 공속.
안녕하세요.
부탁을 하라.
나무들을 위하여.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
대체 무슨
내 도움이라도 뭔가 할 일 좀 주게. 어서 말하시오.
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?
한번 날 뛰어볼까? 마나가 부족합니다. 지금 가고 있네. 어서 말하시오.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내 도움이라도 뭔가 참 기대되는군.
내 앞에 전율해라.
뭔가 할 일 좀 주게. 저리 비켜. 무슨 일이? 한번 날 뛰어볼까?
돼요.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박살내주마. 아주 모두를 위하여.
다 죽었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전투 태세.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대체 무슨 속셈이냐?
뭔가 할 일 좀 주게.
GG.